안녕하세요. 지식횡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인터링크 최신 소식 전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영상 마지막에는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채굴량을 최소 5배 이상 높여주는 채굴 가속기에 대해서 소개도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번 주에 가속기 신청 연락 주셨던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프로그램만 지급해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설치하는 방법과 그 설치한 가속기 프로그램을 채굴 어플에 연동시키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안내까지 해드리다 보니까 신청 주셨던 분들 중에서 아직 지급 못 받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하단 말씀 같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할 건데요. 우선 오늘 인터링크 공식 계정에 올라온 게시물이 있어서 이거 먼저 볼 건데, 지금 게시물이 굉장히 긴데 안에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 앞으로 인터링크의 토큰 구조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실사용 토큰인 ITL, 인터링크 토큰이 어떤 식으로 채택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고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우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터링크 네트워크에는 인터링크 토큰과 인터링크 제네시스 토큰 이렇게 두 가지의 토큰이 있죠. 이 ITL, 인터링크 토큰은 실제 네트워크 안에서 결제나 수수료 지불에 쓰이고요. 인터링크 제네시스는 일종의 운영권, 즉 네트워크 규칙을 정할 때 투표권을 행사하는 거버넌스 토큰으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근데 이 인터링크 제네시스 거버넌스 토큰을 검증하는 과정이 생기고 이 검증된 토큰을 두 가지의 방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해요. 하나는 검증된 인터링크 제네시스를 바로 인터링크 토큰으로 바꿔서 즉시 유동성을 확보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staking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많은 인터링크 토큰을 보상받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행되는 인터링크 토큰은 실제로 온라인 쇼핑이나 여행 예약, 대출, 매장 결제 같은 실생활에서 쓰일 예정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계속 언급되는 이 검증, 여기도 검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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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계속 검증을 강조하고 있죠. 이 검증이라는 절차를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단기적으로만 이득을 보려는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이 프로젝트에 기여한 사람들에게만 토큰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무나 토큰을 받아서 바로 던져버리는 일들이 줄어들게 되고 생태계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ITLG 토큰을 가지고 두 가지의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당장 현금화가 필요한 사람은 ITL 토큰으로 전환해서 바로 받아서 쓰면 되고요. 장기적으로 프로젝트의 성장을 믿는 사람들은 이 staking을 통해서 더 큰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건데, 이 구조는 결국 참여자 각각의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하면서도 동시에 시장에 지나친 매도 압력이 몰리지 않도록 설계를 한 거예요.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만약에 상장이 되고 이제 현금화가 가능해지는 순간이 오게 되면 정말 많은 단기 보유자들이 즉시 현금화를 진행해서 시장에 많은 물량이 풀려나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가격이 순식간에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런 일들을 방지하고자 지금 이렇게 두 가지의 선택지를 설계해 놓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똑똑하게 잘 설계를 했죠. 그리고 게시글 마지막에는 이 월드코인 언급을 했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인터링크는 제도권으로 진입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죠. 정부에서 인정받는 수준으로 기술력이나 신뢰를 갖추겠다는 성향이 굉장히 확고한 코인인데, 지금 우리 챗GPT 아시죠? 이 챗GPT를 만든 오픈 AI라는 기업의 CEO인 샘 올트먼이 이 월드코인을 만들었는데요. 어제 나스닥 상장사가 이 월드코인을 주요 준비 자산으로 삼겠다는 전략을 발표를 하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많은 제도권의 상장사들이 이 암호화폐를 매입해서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그런 전략들을 많이 펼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터링크가 이 제도권으로 들어가기 위한 길이 잘 다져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월드코인처럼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은 인터링크 계정에 올라온 게시물의 내용을 확인을 했는데, 뭐 어찌됐든 나중에 우리가 현금화를 진행을 할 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다고 하니까 편하신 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결국에 이 인터링크의 궁극적인 목표는 제도권 진입이고, 이 제도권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 이제 전 세계 정부에서 인정받는 그런 코인이 될 텐데, 남들보다 미리 알고 지금부터 빨리 채굴을 진행을 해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으셔야겠죠. 그래서 저도 지금 인터링크 채굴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채굴률을 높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직접 추천은 뭐 0.2배, 간접 추천은 0.1배, 그리고 추천 코드 입력을 하면은 0.5배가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참고로 저는 이런 추천 코드나 게임 전혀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냥 순수 광고 보는 클릭만 하는 채굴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 가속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클릭 한 번으로 이미 일반 유저들의 5배의 비율로 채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실제 제 핸드폰 채굴 화면이고요.
여기 제 닉네임 에리카라고 써있죠. 뒤에 코드는 개인정보라 좀 가렸고요. 보시면 지금 가속기가 적용된 상태라 5배의 비율로 해서 120개씩 채굴이 진행되고 있고, 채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120개의 채굴이 진행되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 가속기 프로그램의 원리는 우리가 모바일 채굴의 특성상 연산력 자체를 높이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신에 연산력의 밀도를 높이는 방식을 사용을 하는데요. 내 계정을 우선순위 노드로 만들어서 네트워크 보상 계산을 더 자주 반영하게 한다든지, 블록 전송 과정에서 생기는 통신 지연을 최소화해서 더 많은 해시 시도를 기록해 네트워크에 제출할 수 있게 해주는 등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 최소 5배 이상 채굴 능력을 증폭시켜주는 건데요. 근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추천 코드나 게임도 진행을 하고 있지 않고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채굴 버튼만 눌러주면서 채굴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가능하시다면 여기서 추천 코드나 게임까지 진행을 하시게 되면 저보다 훨씬 많은 물량을 채굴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가속화 프로그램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프로그램 설치를 해야 하는 거다 보니까 개인정보 유출이나 악성 프로그램에 대한 걱정이 드실 텐데요. 저 유튜브에서 이렇게 대놓고 악성 프로그램 배포하면 바로 쇠고랑 찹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고요. 이상한 거 절대 아니고 금전적인 요구도 당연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속기 프로그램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자잘자잘하게 수익 보시라고 드리기보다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최대한 채굴해 놓으시면 진짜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한 개에 1억이 넘는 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정말 미래에 떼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영상 보시고 가속기 받아서 채굴 진행해 보신 분들은 후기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잠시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주시면 가속화 프로그램 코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